매거진 아침을 만들고 있는 윤진이라고 합니다.
비주얼을 만들고 있는 윤샘입니다.
아침 매거진은 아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매거진이에요. 그 시간에 이제 했던 생각들, 들었던 음악들, 썼던 글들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기록이 모이다 보니까 하나의 편집물로 네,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 같고 어, 아침이라는 주제 안에서 새로운 접근을 해서 풀어내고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아침이라는 시간은 아무런 방해도 없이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오로지 저를 위한 시간이다 보니까 조금 더 나다워지는 시간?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.
저한테는 빨리 준비해야 된다, 빨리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되지? 바쁜 시간이 좀 타이트하고 아침에 어떤 걸 먹느냐에 따라서 하루가 달라지니까 아침은 저의 삶의 질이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거의 해먹는 편이어서 주로 만들어 보면서 아이디어를 얻는 편이고요. 그런 푸딩의 식감이 되게 좋잖아요. 부드럽고. 치아씨드 푸딩 같은 경우는 그냥 아몬드 밀크, 치아씨드, 그리고 뭐, 뭐 적당한 시럽 조금, 그리고 시나몬 파우더 이 정도로 그냥 섞어서 한 반나절 정도만 냉장고에 넣어두면 완성되는 되게 간단한, 진짜 되게 간단한 메뉴예요. 블리스볼은 간단하게 말하면은 그런 nutrition ball 같은 거거든요. 이거의 기본 베이스는 오트고, 오트에 뭐 견과류를 넣거나 말린 과일을 넣거나 뭐 어떤 시럽을 넣거나 뭐 어떤 버터를 넣거나 약간 이런 조합이 조금 조금씩 바뀌면서 만들어지는 건데 만들기도 되게 쉬워요. 그 열이 필요 없고요. 재료를 잘 준비해서 적당히 뭉쳐서 하나로 그냥 이제 만들어내면 되는 거라서, 이게 뭉쳐지기 전에 단계는 뮤즐리의 단계예요. 그래서 이거는 요거트에 토핑으로 올려서 드셔도 괜찮고, 뭐 팬케이크에 토핑으로 올려서도 괜찮고, 네. 뭐 팬케이크는 조금 주말에 어울리는 그런 아침 메뉴인 것 같긴 한데, 아무래도 좀 준비된 아침? 그러니까 브런치라고들 하는 그런 걸 어, 먹고 싶을 때 네, 팬케이크 되게 기분 내기 좋은 메뉴인 것 같아가지고 네. 사과의 색이라든지 놓인 우유의 그런 맑음이라든지 어, 그래놀라에 담긴 그런 그 내용물들과의 조화에서 느껴지는 색감의 아름다움이라든지 약간 그 먹는 것 이외에 조금 다른 레이어의 아름다움을 발견해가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, 아침이.